네, 문학을 탐하고 세상을 문학과 논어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탐나는문학, 문학욕심꾼 오승주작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좋은 문학 습관을 만들고 싶은 문학욕심꾼 오승주입니다.
네, 어, 너무나 오랜만에 봬요.
아, 예, 한 삼 주 지나니까 아, 정말 반갑고요.
네.
예, 여기 새로, 새롭게 보이네요.
<laughs> 기다리셨죠?
아, 예.
그렇죠. 네.
너무 기다려서 지난주 하는 줄 알고.
<laughs> 맞아요. 저희에게 안 그래도, 네, 문자 주셨었는데, 어, 네. 그러니까요. 제가 또 특집 있고 이러다 보니까 못 뵀었는데, 오늘 여러분도 기다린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지난달에 저희가 창사 특집 할 때도 우리 청취자분과 통화를 했었는데, 많은 그 코너들이 있잖아요. 우리 다 좋아하시지만 또 탐나는문학 이 시간 또 너무 좋아한다고 하셨었거든요.
아, 네, 고맙습니다. 예. 어, 우리 청취자분들 그 문자로 그런 그 마음을 표현해 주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
아, 제가 알려드렸죠? <laughs> <laughs> 네, 오늘도 여러분의 이야기와 함께 할게요. 샵 일공일오 번, 단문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으로 함께 해주시고요. 저희가 지난달에는 재밌게 보물섬 여행 떠나봤어요.
네, 맞습니다.
약간 동심으로 돌아가서 약간 모험을 떠나는 느낌이었는데, 자, 이번에도 유월에도 같이 좀 신나는 모험 이야기 떠난다면서요? 네.
네, 맞습니다. 어, 보물섬이 어, 이제 바다 여행이잖아요.
네.
어, 이번에는 좀 더 넓게, 어, 넓은 공간을 여행하는 걸리버 여행기를 준비했습니다.
네. 걸리버 여행기. 아, 진짜 걸리버 여행기에는 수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어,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요, 걸리버 여행기?
네.
네.
어, 햇살 주디님은 걸리버 여행기 하면 어떤 이야기가 떠오르십니까?
네. 저는 걸리버 여행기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서도 그, 뭐랄까요, 그, 거인들이 있는 섬?
네, 소, 대인국이 나오죠.
네. 네네.
대인.
대인국도 있고, 그렇잖아요. 소인국도 있지만 대인국도 기억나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어, 제가 좀, 어, 재밌고 깜짝 놀랄 만한 퀴즈를 하나 낼게요.
네. 어, 뭐예요?
어, 이 걸리버 여행기가 우리나라에 완역본이 나온 게 몇 년도일 것 같으세요?
네. 음. 완전히 이제 번역된, 어, 몇 년?
네네. 완역이라고 하면 전, 전문이 다 번역된 거고, 그리고 이제 발췌 번역이 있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래요? 언제일까요?
네.
음,
완역본이 번역, 최초의 완역본이 소개된 것은, 음, 놀라지 마십시오.
네. 네.
천구백구십이 년.
아, 천구백구십이 년이에요?
네.
아, 제가 완전 옛날에 본 듯한 느낌인데.
네. 완전 옛날에는, 어, 소인국과 대인국만 나온 거예요.
네.
그 이유도 재밌습니다.
아, 아, 왜요?
네.
어, 소인국과 대인국이 걸리버 여행기 중에서 그나마 어, 좀 덜 놀랄만한 이야기고요.
네. 네.
특히 어, 이제 권력자들이나 기득권층에게는 덜 불편한 이야기인데 어, 이 세 번째, 네 번째 이야기는 감당하기 좀 어려울 정도로 풍자가 풍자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 아. 네. 아. 아, 약간 사회 풍자, 비판, 독설, 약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 책에 담고 있어서 그게 좀 부담스러웠거든요.
네, 맞습니다.
우리, 아, 그래서 소인국, 대인국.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약간 그 걸리버 여행기라기보다는 소인국, 약간 제목들도 네, 작게 나왔던 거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완전히, 어, 다 완역본은 구십이 년에나 나왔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한 세 번째 주에는 아, 왜 이렇게 다 풍자하고 막 그럴까?
음, 네.
거의 뭐 염세주의자처럼 뭐 세상을 투덜이 스머프의 극단적인 경향인데요.
음, 네,
인간에 대해서까지 어, 좀 풍자하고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걸리버의 풍자에 걸리면 뭐 살아남는 게 없습니다.
아, 아, 그래요. 걸리버 여행기가 하나의 우리 그냥 약간 여행기 같고 우리 아이들이 읽는 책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렇지가 않고 약간 그 사회 비판이나 풍자 이런 것들을 재미있게 풀어본 책이라는 점에서 다시 한번 기회 되면 읽어보시기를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맞습니다.
네. 여러 가지 그런 그 사회 비판이라든지 지금 커서 읽게 되면 좀 다른 느낌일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주 다른 느낌이죠. 네.
그러면은 좀 우리가 잘 몰랐던 부분들도 좀 소개를 해주셨는데 이 걸리버 여행기 어떤 책인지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처음에 본문에 들어가기 앞서서 발행자가 독자에게라는 짤막한 추천사가 있어요.
네, 네.
어, 이런 이제 고전문학은 이런 매력이 있는데 지난번에 어, 우리가 보물섬 할 때도 작가가 잘 안 팔릴까봐 어, 뭐 광고 글까지 썼잖아요.
네. 맞아요. 앞에 썼었죠.
기억나시죠?
네, 네.
이번에는 발행자가 독자에게라는 추천자, 추천사 형식으로 있는데 최소한 얼마 동안이라도 우리의 훌륭한 젊은이들에게 정치와 정당의 추잡한 잡문보다 훨씬 더 나은 즐거움을 주게 되길 바라면서라고 마무리를 합니다.
어떻게 썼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정치와 정당에 대해서 굉장히 이 정치 생활을 했거든요.
<laughs>
정당 생활을 해서 한 마흔여섯 정도의 정계 은퇴를 해서 그때부터 이제 자기가 당했던 것에 대한 어떤 복수의 의미도 있고 그래서 작품을 쓰기 시작했거든요.
아. 네. 네. 아, 약간 정치의 신물난 그런 부분들을, 어, 그래서 약간 이제 재미난 이야기의 풍자로 좀 담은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음,
현실 정치에 대해서 어쨌든 이분이 이제 마흔여섯이니까 우리 예전에 뭐 사십 대 기술, 기수론이라고 사십 대가 되면 정치를 시작할 나이인데 이분은 정치를 이제 정계 은퇴를 했단 말이죠.
음,
그간에 얼마나 이제 패배의 쓰라림이 있었겠습니까?
그래요.
그래서 주류 사회와 주류 이제 인물들에 대한 어, 풍자가 굉장히 많은데요. 거긴 정치인뿐만이 아니라 과학자나 학자에 대한 어떤 풍자도 굉장히 많고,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지막에 인간 자체에 대한 풍자도 어, 많이 담겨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면 이 시간에는 앞서서 이제 일, 이 부가 그 걸리버 여행기 많이들 알고 있는 소인국 대인국 이야기고, 오늘은 그러면 좀 삼, 사 부 이야기를 좀 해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라퓨타, 이제 떠 있는 섬 이야기와 그리고 휴이넘 이야기를 좀 집중적으로 하려고 준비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먼저 라퓨타 천공의 섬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런 땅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하늘을 날아다니는데 어떻게 올라갔는지 좀 궁금했어요. 이 책에. <laughs> 네. 어떤 내용이 있어요?
네, 그렇죠. 의외로 간단한데요.
네.
이렇게 이제 어, 비행 접시 같은 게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어, 땅에 떠 있, 땅에 떠 있잖아요.
네.
근데 좀 기울여요, 오른쪽으로.
네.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여기서 낚시줄 같은 게 떨어지거든요.
네.
그럼 도르래가 이제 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면과 가까운 쪽으로 어, 도르래를 떨어뜨려서 도르래를 타고 올라가는데, 근데 그 도르래는 어, 뭐 국민들의 백성들의 민원 사항 같은 것도 그 도르래에 담기고요.
아, 네.
그리고 포도주나 음식물 같은 이제 기본적인 식자재 같은 것도 도르래를 통해서 어, 공급을 받기도 합니다.
아. 그래요. 하늘에 떠 있는 섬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그 필요한 부분들은 이 도르래를 통해서 조달을 받네요. 그렇다면은 라퓨타가 도르래로 음식을 공급받으면서까지 땅에 정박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책에서 왜 땅에 정박하지 않는 뭐 중요한 이유가 나오나요?
네, 아주 중요한 이유가 나와 있는데요.
네. 네.
어, 그와 관련된 그 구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그러나 국왕으로부터 특별한 허락이 없으면 수도에 갈 수가 없었다. 아래로 내려간 여자들이 다시 돌아오도록 설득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대신들이 경험을 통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음.
그러니까 결국 아내를 잃을 것을 두려워한 대신들이 어, 왕에게 민원을 넣었고 그래서 왕이 어, 정박하지 않도록 했는데요.
네. 어머. 네.
그러면 이제 정박하면 그게 그 라퓨타에 살고 있는 여성들의 어, 거의 유일한 낙일 텐데 그 바람도 쐬고 정박하지 않으면 뭐 그냥 무기징역처럼 감옥에 갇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여, 라퓨타에 있는 여자들이 어, 땅에 정박하지 않는 대신에 어, 위에 오- 손님들이 올라오거나 심부름꾼이 올라오면 바람을 피우는 방식으로 어, 답답함을 풉니다.
음. 네. 아, 진짜요. 아니, 그러면은, 네, 얼마나 우리 남자들이 잘 못했길래, <laughs> 여자들이 도망가려고 하는 걸 알기 때문에 정박하지도 않고 하늘에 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진짜, 네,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얼마, 네,
일단 생각을 해보시면 어, 뭔가 붕 떠 있잖아요.
음,
그냥 섬, 땅만 떠 있는 게 아니라 생각도 붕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뜬구름 잡는다는 말이 있는데 라퓨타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뜬구름 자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 새처럼 사색을 해요.
네네,
사색을 하고 그리고 자기보다 어, 신분이 낮은 사람들의 말을 일단 무시해요.
음,
그래서 어, 걸리버가 왕과 대화하기 위해서 한 시간을 기다려야 됐거든요. 왕이 멍 때리면서 한 시간 동안 사색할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근데 그것으로 왕과 대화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왕이나 대신들하고 대화를 하려면 하인이 풍선을 가지고 얼굴에 대서 어, 풍선으로 뺨을 툭 때려줘야 돼요. 그래야 사색하다가 깜짝 놀라서 이렇게 어, 무슨 일이냐 하거든요.
어, <laughs> 어처구니가 없네요.
예, 그, 예, 그렇죠.
네.
그래서 걸리버가 볼 때 이게 너무 너무 이상하잖아요.
네.
뭐 풍선으로 툭 때려줘야 되고 사색할 시간 동안 기다려줘야 되고 그래서 이걸 기다릴 수 없어서 주로 걸리버들은 말이 통하는 이제 하인들하고 대화를 했었는데 그래서 라퓨타에서 걸리버가 정말 형편없는 사람이라는 평판을 받습니다.
음. 아, 반대로.
예.
거기서는 걸리버가 이상하게 보일 수밖에 없겠군요.
네, 그렇죠.
걸리버.
걸리버도 멍을 때려야 되고 풍선을 탁 하고 얘기했으면 왕이나 대신들에게 예쁨을 받아, 귀여움을 받았을 텐데 어, 그렇게 하기에는 걸리버가 너무 답답한 거죠.
그러네. 그러니까 이 작가는 이 라퓨타라는 이 섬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 정치인들을 제대로 풍자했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네, 약간 재미난 이야기인 것처럼 이렇게, 어, 풍자를 했는데, 풍자의 달인이라고 할 만하네요. 그 걸리버가 그러면 정치인만 풍자했을 것 같지는 않은데 또 어떤 풍자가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라퓨타에는 이제 레가도 학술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라가도 아카데미라고 하는데 어, 여기에는 이제 아카데미니까 학자들이 지내지 않겠습니까? 예, 학자들을 풍자하는 아주 재미있는 삽화가 있는데요. 개를 죽인 실험이 있습니다. 개를 치료하기 위해서 어, 풀무에 바람을 잔뜩 해서 이제 엉덩이 쪽으로 이제 넣어가지고 거기 바람을 넣는 거예요.
네. 음.
여기에 가설은 개의 <clears throat> 개의 몸속에 어, 그 병균 같은 게 바람을 이렇게 불어주면 거기서 병균이 입으로 튀어나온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 가설을 해서 실제로 그거를 개에게 실험을 하는 거예요.
아, 어, 끔찍하네요.
어, 그래서 어, 서너 번 반복하면 어, 해로운 물질이 빠져나온다고 생각하는데 개는 어떻겠습니까? 배가 터질 지경으로 괴로워하다가 결국 개를 어, 죽이고 만 것이죠.
아, 안타깝네. 이게 무지함인데, 이런 것들을 이제 글로 작가가 풍자를 해놓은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뜬구름 잡는 가설에, 요즘 말하는 말하면 사람 잡는다, 진짜.
그렇습니다.
잘못된 내용으로 인해서 가짜뉴스로 사람 잡을 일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풍자한 것 같아요. 뜬구름 잡는 가설에 근거해서 실험을 하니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니죠. 진짜. 나오지 않는 게 당연한데.
네, 맞습니다.
아, 여러 가지 이 책을 통해서 옛날에는 미처 생각지 못했었는데, 여러 가지 사회 이면들을 작가가 이야기를 통해서 이 가상의 어떠한 나라나, 어, 여행기를 빌미로 내게 풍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어, 탐나는 문학에서 어떤 구절을 좀 들어볼까요? 그것도 라퓨타에 관한 구절이겠죠?
네, 오늘은 라퓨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라퓨타에 대한 어, 구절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나는 두 달 동안 머무르면서 여, 여자들이나 상인들, 바람주머니로 머리를 두드리는 시종들, 그리고 궁중에서 일하는 사람들하고만 대화를 나누었다. 이러한 행동 때문에 나는 하늘을 나는 섬의 사람들로부터 더욱 경멸을 받게 되었다.
음.
그러나 나와 이야기를 나누었던 사람들에 의해서만 합리적인 대답을 얻을 수가 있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 우리 걸리버가 평판을 포기하는 대신에 어, 맨정신을 얻은 거죠.
아, 그러네요. 걸리버가. 네. 진짜 몰랐던 내용을 알게 됐네요 하면서 우리 오구일공님께서 이 책에 대해서 좀 흠뻑 빠지신 것 같아요. 급한 일 하다가 라디오 듣는데 이야기 삼매경에 일을 못하고 있어요. 라고.
아, 네, 그렇습니까? 아, 여기 좀 방송이 괜찮았다는 뜻이군요.
<laughs> 네, 이 걸리버 여행기 이야기에 푹 빠지신 것 같은데, 그래요.
네, 네, 맞습니다.
이, 맞아요. 아이의 말에 귀 기울이는 집과 또 가장 낮은 직급 직원의 말에 귀 기울이는 그런 회사와 또 가난한 국민의 말에 귀 기울인 나라. 그 결말도 밝을 텐데, 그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문학을 즐기는 방법이 그런 것 같아요.
네.
문학에는 단순한 이야기가 들어있지만 그 안에는 여러 가지 상징과 비유가 들어있거든요.
네, 네.
풍자와 해학도 들어있고, 그래서 그것을 어, 해석을 하는 과정에서 어, 또 삶의 지혜를 얻을 수가 있는데 아까 햇살주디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걸리버가 아랫사람들하고 대화하면서 평판을 잃어버리는 건 자기가 본인이 선택한 거잖아요.
음,
근데 그건 다르게 따져보면 세상을 밝, 밝게 바라보려면 가장 낮은 곳에 있고 가장 약한 사람들에게 귀를 기울이고 그들과 함께할 때 어, 세상을 사랑한다는 느낌을 어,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가장 낮은 곳에서부터 가장 또 사각지대 놓인 분들의 이야기를 그래서 우리도 많이 전하려고 하고 함께 아름답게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네. 어, 이 걸리버 여행기, 그 단순히 하나의 여행기인가? 즐거운 그 아이들이 보는 책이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생각들도 좀 있었는데 오늘 여러 가지 사회적인 풍자, 비판들 들으면서 다시 한번 좀 보게 됐네요. 사회를. 네. 자, 이번에는 그러면 또 논어의 콜라보 해보는 시간이에요. 이게 또 장안의 화제가 됐더라고요. 네.
아, 네.
걸리버 여행기와 논어의 콜라보 함께 해보죠.
맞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저도 문학 작품과 논어를 뒤척이면서 하는 게 이제 좀 재미가 들려가지고요. 네.
<laughs>
어, 또 구절, 어울리는 구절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흉악한 자들을 죽여서 정의를 쟁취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노나라 총리 계강자가 질문하자 공자가 답변했다. 당신은 정치를 하신다면서 어떻게 사형을 말하시나요?
지도자가 선해지려고 노력하면 백성들도 선해집니다. 지도자의 덕은 바람이고 백성의 덕은 풀이라 풀 위로 바람이 불면 풀은 반드시 눕습니다. 네, 우리 김수영 시인의 어, 풀이 눕는다라는 시가 이제 여기서 나온 건데요.
음. 네.
네, 어, 계강자 같은 경우는 이제 레가도 학술원에 있는 그 학자들처럼 어, 엉뚱하고 이상한 가설을 가지고 실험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못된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면 세상에는 어, 착한 사람들만 살 것이라는 가설을 지금 실험하기 전에 공자에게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그럼 공자가 지금 당신 큰일 날 소리를 하고 있다.
어. 네.
어? 어떻게 사람을 죽이는 방식으로 세상을 다스리려고 하시느냐.
음. 네.
이게 딱 라가, 레가도 학술원이 너무 생각나서 그래서 지도자나 부모 선생님들 어, 같은 이제 어른들의 망상 속에서 숨이 막혀서 말라가고 있는 이제 어린이들이 좀 생각이 났어요.
음.
그래서 어, 이런, 이런 어떤 이야기들보다 공자 이런 마- 이런 이런 어떤 어, 엉뚱하지 않, 엉뚱한 가설로 실험하려는 것을 이제 막아주는 그런 목, 말들이 많은 약한 사람들을 좀 구해주는 것 같아서 예, 좀 뜻깊었습니다.
아. 사회의 기득권이라고 하니 흔히 아니면 리더들이 어떤 생각으로 어떤 정책을 펼치느냐에 따라서 어 진짜 갑자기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너무 어, 끔찍하기도 하고 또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지도자일수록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은 희생되고 또 약, 제일 또 어떻게 보면 약한 사람들이 다치게 되는 것 같고요. 네. 자, 그런 부분까지도 같이 좀 생각해 보게 하는 오늘의 시간이었네요. 네. 라퓨타 오늘 또 천공의 섬을 통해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감사드리고요. 오랜만에 오늘 걸리버 여행기 첫 시간이었어요. 다음 시간에 또 여행기 떠나는데 또 어떤 비판과 풍자가 있을지 좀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예, 다음 시간에는 어, 역시 알려지지 않았던 휴인엄에 대한 우리 야후라는 이제 홈페이지 있잖아요.
네. 네. 네네.
야후 이야기가 어, 펼쳐지니까 기대해 주십시오.
네. 오, 이 책에서 다시 한번 저도 네, 놓치지 말고 함께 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탐나는 문화, 문학 욕심꾼 오승주 작가와 함께 했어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